반갑습니다. 희송건설입니다. 이제부터 스케치업의 본격적인 사용법에 대해 설명해 볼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제가 잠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스케치업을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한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케치업을 가장 빠르게 그려낼 수 있는 유일한 그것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단축키의 활용입니다. 원래 이 스케치업이라는 물건이 타 제품과 같이 명령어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손에 연필을 하나 쥐고서 일일이 그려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 검지손가락 하나만 가지고서 모든 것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단축키 사용을 더하게 되면 그것은 양손 사용의 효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속도감과 작업의 편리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케치업을 배우려는 모든 분들이 가장 먼저 했으면 하는 것이 바로 단축키를 외우는 것입니다. 대략 15개 정도의 단축키가 숨어 있는데요. 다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외우고 있는 것도 5개밖에 안 됩니다. 여기에 도구 틀을 열어보시면 오른쪽에 단축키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만 외워도 충분합니다. 그다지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부터 외우시기 바랍니다. 저절로 손이 움직여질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이 좀 많았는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고 사실 그것은 스케치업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림을 그리기 위한 아주 기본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위를 보시면 자주 쓰이는 도구들은 이렇게 아이콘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콘 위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부연 설명이 나오니까 헷갈리시면 잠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클릭하면 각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마우스 클릭이라는 말은 마우스 왼쪽 버튼을 뜻합니다. 먼저 마우스 중간에 있는 마우스 휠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휠을 밀어도 보고 당겨도 보고, 저도 지금 알았는데 반대로 작동하네요. 그 방향까지는 외울 필요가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아무데나 두고 휠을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자유자재로 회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여자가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180도 회전을 하는 중입니다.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좌우로 표시된 서로 다른 색깔의 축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직축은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고 좌우축은 초록색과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걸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주 사용되는 수직축인 파란색은 분명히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안 그럼 큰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각각의 도구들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각형을 그려볼 텐데요. 도형을 클릭하시고 그 클릭한 상태에서 쭉 끌고 가다가 그대로 멈추세요. 아무 데서나. 자, 마우스에서 손 떼시고 숫자를 입력합니다. 6000, 3000, 엔터. 여기서 6000이 앞에 오느냐 3000이 앞에 오느냐에 따라서 집의 방향이 정해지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3000, 6000, 엔터. 이런 방향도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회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제는 벽체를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밀기 끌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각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되는 중요한 기능 하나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선택이라는 도구입니다. 어떤 부분을 수정하려고 하기 전에 그 수정할 부분이 미리 선택되어 있다면 대단히 빠르고 쉽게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도구는 굉장히 자주 사용되고 매우 중요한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이란 도구의 단축키 역시도 스페이스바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들어올릴 면을 선택을 해 볼게요. 그런 후에 밀기 끌기로 와서 클릭을 하면 벽체를 들어 올릴 수가 있는데요. 수정할 면을 미리 선택해 놓았기 때문에 마우스 커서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 미리 선택한 면을 밀거나 끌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벽체를 쭉 끌어올리다가 그대로 멈춰라, 아무 데서나. 자, 마우스에서 손 떼시고 숫자를 클릭합니다. 2500 엔터. 그리고 방향이 마음에 들지가 않는다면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벽체를 들어 올리면서 입체감이 생겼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선택 기능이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는데요. 반드시 외워야 되는 기능입니다. 한번 클릭하면 그 면이 선택이 되고, 두 번 클릭하면 그 면과 테두리까지 선택이 되고, 세 번 클릭하면 그 면과 연결되어 있는 모든 것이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세 번 클릭했을 때인데요. 그에 따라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 미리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각각의 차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클릭해서 한 면만 선택을 해서 회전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마우스 커서를 가져오면 파란색의 각도기가 나타나는데, 이 파란색의 각도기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마우스를 아무리 움직여도 파란색밖에 안 나오죠. 하지만 휠을 이용해서 벽면이 보이도록 이동을 해 볼게요. 그제서야 다른 색깔의 각도기가 나타나죠. 이 또한 마찬가지로 파란색 외에는 외울 필요가 전혀 없고 어느 방향으로 회전되는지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파란색 각도기가 보이는 곳으로 와서 회전을 시키고자 하는 중심에서 한번 클릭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무 방향이나 쭉 끌고 가다가 다시 한번 클릭합니다. 아무 데서나. 그리고 회전시키고 싶은 방향으로 움직여 봅니다. 자, 그대로 마우스에서 손 떼시고 숫자를 클릭합니다. 90 엔터. 직각으로 90도 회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집 전체가 아니라 처음 선택한 면만 회전이 되었고, 게다가 그 면과 면 사이에 새로운 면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모양을 변경할 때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은 끊기지가 않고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말한 바로 그 문제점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절대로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정을 하기 전에는 미리 예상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자주 놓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 수시로 확인하고 방지하는 방법을 잠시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고, 이번에는 세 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전체가 선택이 되죠. 다시 파란색 각도기가 보이게 해서 회전시키고자 하는 중심에서 한번 클릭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무 방향이나 쭉 끌고 가다가 다시 한번 클릭하세요. 아무 데서나. 그리고 회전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움직여 봅니다.
자, 그대로 마우스에서 손 떼시고 숫자를 클릭합니다. 90 엔터. 이렇게 하면 문제없이 집 전체가 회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생긴 문제점을 예방하는 방법을 설명해 볼 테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아까처럼 선택으로 가서 한 번만 클릭을 하고 똑같이 돌려놓은 상태에서 마우스에서 손 떼시고 키보드 위에 컨트롤을 클릭하면 플러스 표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90 엔터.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선택한 면은 그대로 있으면서 전혀 새로운 면이 탄생되는 것입니다. 물론 아까와 마찬가지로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새로운 면을 독립적으로 떼어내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지만 다시 한번 회전할 면을 선택하고 회전축의 중심을 다른 곳에 둠으로써 이렇게 떼어낼 수도 있고, 이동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멀리 보낼 수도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컨트롤의 기능은 복사하기, 붙여넣기 기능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세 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선택에 두고 세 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그룹 만들기가 보입니다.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선택한 부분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주기 때문에 이제부터 얘네들은 한 몸이 되어 움직입니다. 한 번만 클릭해도 전체가 선택되면서 전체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림을 완성한 뒤에 그룹으로 분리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시로 그룹 만들기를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룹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수정하고자 할 때에는 마우스를 두 번 클릭하면 수정이 가능하고, 그룹으로 묶여 있는 것을 해제하기를 원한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뒤 개체 분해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들은 중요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전부 외워서 손에 익을 때까지 반복 숙달하시기 바라며, 숙달이 된 후에 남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잠이 들었다가 제가 지금 일어났더니 누가 여기다가 장난질을 해놨네요. 바보 멍충이라고 적어 놓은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시면 왜 이런 문제점이 생기느냐, 이 색깔의 축의 방향을 이해를 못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여기다가 이 지금 글자를 적으려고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한번 적어 볼게요. 똑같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게. 똑같이 해볼게요. 멍충이라고 한번 적어 볼게요. 이 축의 방향을 이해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축이 이게 이 방향 잡기가 어려워요. 축이 색깔이 지금 파란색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계속 지금 파란색만 나오니까 어쩔 도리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색깔을 이해를 해야지만 제대로 방향을 정해서 이렇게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제대로 그렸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이상한 위치로 올 수 있다는 거죠. 처음에는 제대로 된 것 같았는데 보시면 왜 이런 일이 발생이 됐는지 <laughs> 이 글을 적어놓은 <laughs> 장본인은 <laughs> 왜 이렇게 됐는지 전혀 이해를 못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색깔이라 이 축의 색깔을 통해서 내가 내 연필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이렇게 이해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색깔을 이해를 못하고 그림을 그리다 보면 나중에 아주 큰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우신 걸 전부 외웠다고 가정하고 간단하게 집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형을 클릭을 하시고 사각형을 그려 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파란색으로 나와야 수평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수직으로 나와 버리죠. 마우스 휠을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수평으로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보이는 시점을 이렇게 이동을 하고 다시 그려 보겠습니다. 6000, 3000. 자, 이 상태에서 벽체를 들어 올려 볼게요. 2500. 다음 선을 클릭을 하고 이렇게 가시면 끝점이나 중간 정도에 오면 스스로 중간점을 이렇게 찾아냅니다. 정중앙을 끝점이나 이런 중간점을 찾아냅니다. 여기서 클릭을 한번 하시고 쭉 가서 끝에 가서 이 중간점을 찾아내죠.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선이 생기게 되는 거죠. 다시 선택을 누르고 이 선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된 선을 이동을 할 겁니다. 이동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 후에 한 번 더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선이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근데 우리는 수직으로, 정확하게 수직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랑 축에라는 글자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방향키가 있는데요. 방향키를 위쪽을 누르게 되면 어디로 움직이든지 간에 위아래로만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방향키의 좌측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요 초록색 방향으로만 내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마우스가 어디로 가든지 초록색 방향으로만 움직입니다. 그리고 방향키를 오른쪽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빨간 축으로만 이동이 됩니다. 다시 위쪽을 클릭을 하면 위아래로 이렇게 이동을 하죠. 위쪽으로 이렇게 쭉 가다가 그대로 멈춥니다. 아무 데서나. 마우스에서 손을 떼고 2500을 클릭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붕이 만들어졌죠. 여기서 이제 칠을 해야 되는데 도구에 보시면 페인트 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 벽돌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의 페인트 종류가 있습니다. 벽을 한번 칠해 볼 건데 이렇게 그냥 갖다 대고 클릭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다시 선택을 눌러서 세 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벽돌을 가져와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전체가 한 번에 칠해지겠습니다. 그러면 지붕은 따로 이제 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붕으로 가보겠습니다. 기와를 올려 보겠습니다. 기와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칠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지붕 한쪽 면을 선택을 하고 반대쪽에 와서 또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니까 처음에 선택한 면이 사라지죠. 이럴 때는 마찬가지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붕을 가져와서 두 중에 아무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양쪽 다 이렇게 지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이제 좀 더 숙달을 하시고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들을, 여기 있는 아이콘들을 이해를 하시고 어느 정도 숙달이 되시면 그때부터는 단축키를 활용을 해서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단축키를 활용했을 때에 얼마의 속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